진동이 심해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센터를 들어갔는데 그쪽에서는 이상이 없다 그러고 밑에도 막 타고 올라오는 진동 때문에.
아, 예. 아, 진동이 심해서. 센터에서 이거를 원인을 못 잡으셨다고 하시던데.
뭐 관심 가지고 했으면 잡았겠지요. 뭐 기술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, 자체가. 지금 원인이 뭐냐면 이 차량은 굉장히 진동이 심해요. 그 영향으로 해서 미미까지 파손이 됐고 미미는 교체를 했어요.
예.
주 원인은 여기 있습니다. 이쪽을 앞으로 한번 봐보세요. 자, 이쪽 바퀴 돌리면 이 조인트를 봐봐요.
네.
돌아 안 돌아요?
도는데요?
돌지요.
예.
저쪽 한번 봐볼게요. 자, 이쪽 봐보세요. 돌아 안 돌아요?
돌랑말랑 하는데 저건?
예, 이게 원래 돌지는 않아요.
잘, 아, 아, 원래가 안 도는 거라고요?
예, 사륜이 해제가 된 상태예요. 그러다 보니까 사륜이 항상 구동이 돼버린 거예요, 이 자체가. 그래서 이 부분은 뭐냐면 결국은 록킹 허브라는 자체가 여기 있어요. 록킹 허브.
아,
이게 이제 터진 거지요. 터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? 이게 작동을 못 하는 거예요.
센터에서 왜 이거를 명장님 이런 원인을 왜 못 밝혀, 거기는?
아, 거기한테 얘기해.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. 그 사람, 아니요, 그래.
그래서 갔다 오겠습니다, 설명에.
갔다 와.
예, 예. 아, 나 열받아서.